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아들이 두 명이 있는데 큰애가 올해 세 살입니다. 세 살로 어린이집을 다닙니다. 하루는 집에 가니까 이마 한가운데에 주먹만한 혹을 달고 있길래 어찌된 일이냐고 하니까 어린이집에서 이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는데 다른 아이가 와서 그것을 뺏어갔다는 겁니다. 뺏어가서 서로 자기 것이라고 투닥투닥거리다가 우리 애가 상대방 애의 머리를 콱 박은 거죠. 참 사람 마음이 악한 것이 괜히 우리 아이가 이긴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맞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저 자신을 보고 깜짝 놀랐던 경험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 죄의 속성을 가진 죄인이라서 자신의 것을 가장 중요시 여기고 남보다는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는 자신이 사랑하는 자를 우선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죄인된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그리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팔 절과 구 절에 보시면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베드로 사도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권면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나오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과 또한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 나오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는 이 바울의 말씀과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죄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사람들로 성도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도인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본문에서 말하고 있듯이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에서 원수를 갚은 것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신원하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까지 사람이 원수를 갚는 것을 금하는 것과 비슷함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가해진 고난이나 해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내가 확신한다면, 확신하는 성도라면 또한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지 말라고 하신 명령을 기억하고 준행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라면 자기가 당한 어려움과 악을 악으로 자신이 직접 되갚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자기에게 해악을 끼친 사람에 대해서 복을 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보시면요, 성도인 우리에게 성경이 말하기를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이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러한 성도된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먼저 생명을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쓰인 이 생명, 이 생명이라는 원어는 조엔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단순히 나의 육체적인 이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생명, 다시 말해서 구원과 영생을 의미하는 단어로 쓰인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생명을 사랑하라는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성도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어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악한 말이란 이 단어는 영어 성경이나 이런 거 찾아볼 때에 악으로부터, 악으로부터라는 단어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쉽게, 쉽게 다시 얘기해서 혀를 악으로부터 쉬고 그치게 하라, 이러한 뜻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약성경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에 보시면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세상적인 말을 하고 욕설이나 이러한 말을 하지 말라, 이런 윤리적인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악은, 다시 말해서 죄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위배되는 행위를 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베드로는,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지 않기를, 그리하여서 악을 행하지 않기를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성도로서 이 세상에 대해서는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믿음대로 살아가기보다는 순간순간마다 믿음에 타협을 하고 때때로는 이 하늘 보좌, 주의 보좌를 바라보기보다는 세상을 바라보고 그것이 좋아서 그것을 쫓아 달려나갈 때가 매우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하여서 낭망하거나 주저앉을 때가 있고요. 세상 가운데 나 홀로 있다고, 나 혼자 있다고 외로워하면서 힘들어할 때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리에게 오늘 베드로 사도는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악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자녀된 예수님의 제자된 성도로서의 이 삶을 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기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일 절에 보시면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줄이란 그냥 줄이 아니라 올가미, 올무, 덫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악인들의 올무와 덫에 걸려서 내가 걸려서 주저앉아 있고 그 올가미에 걸려서 꼼짝할 수 없어 힘들고 급한 그 상황에서도 주의 법을, 하나님의 뜻을 잊지 말고 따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만큼 극심한 고난과 역경에 직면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선을 행해야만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만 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주의 눈은 의인, 다시 말해서 성도를 향하시고 그의 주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지만 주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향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그들의 간절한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며 응답하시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위배한 악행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신앙에 타협을 하고 주를 믿지 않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 더욱 편하고 잘 살며 멋지게 사는 것만 같아 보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전도를 나가보면요, 예수 믿으세요 하면 너나 믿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자들은 봐봐라, 신은 없고 나 자신이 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히려 예수 믿는 자들을, 주를 믿는 자들을 조롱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만 하는 것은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세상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이 세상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영원한 삶, 하나님의 자녀, 자녀로서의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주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들을 향하시고 진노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악을 떠나 선을 행하며 주의 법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부민중앙교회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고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성도입니다. 이런 우리는 매 순간마다 주의 뜻을 깨닫고 주의 길을 걸어가야만 합니다. 형제를 사랑하며 겸손하며 악을 떠나 선을 행하는 언제나 어디에서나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